환자방 혹시 들어보셨나요?
오.
대형 병원에서 반경 1km를 기준으로 최소 4곳이 이 간판을 달고 영업 중이었는데요.
야, 처음 봅니다.
제 집사람이 아니 암 환자라서 지방에서 올라왔거든요.
아, 죄송한데 저희가 뭐 지금은 방을 못해요, 지금.
<gasps> 다쳤어요?
아, 구경을 못해요.
네. 볼 수 있는 방이 없어요, 지금.
꽉 찼다는 환자방. 근처에 있는 또 다른 환자방을 찾아가 봤습니다. 긴 복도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방들.
아, 이렇게 생겼구나.
한 명이 겨우 설 수 있는 공간에 화장실까지 모두 들어가 있어서 매우 협소했는데요. 환자가 온전한 휴식을 취하기 힘든 환경이었습니다.
방이 워낙 적어갖고 한 사람 딱 누워있고 어떻게 뭐 짐도 놔둘 공간도 없고 공간이 너무 열악하네요.
지방에서 올라온 환자와 보호자가 일 또는 월 단위로 방세를 내고 잠시 머물 수 있는 숙소인 환자방.